밥을 잔뜩 먹고 왔는데.
아니, 그래도 조금씩 맛보라고. 또 먹어.
얌차는 먹어야 돼.
많이 먹어야지.
왜?
그 얌차는 문화야. 홍콩 오면 얌차 문화를 경험해봐야지. 얌이 마시다는 뜻이고 차를 마시다는 문화인데 딤섬만 먹는 게 아니라 저 그 문화가 너무 좋더라고.
아.
그러니까 일단 음식이 너무 맛있고 그래서 주말마다 가서 family time도 하고 우리 가족들끼리 대화도 많이 나누고.
대화를 많이 나눴지.
그렇지.
진짜 좋아했어.
보면서
시우마이 하고 하까오. 그래서 너 좋아하는 위주로 웡바오도 좋아하고.
근데 이거 뭔지는 알아?
알죠.
알지. Of course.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나 진짜 이것 때문에 와, 홍콩에.
응.
자, 시우, listen. This is mommy's favorite 얌차 메뉴.
응.
이게 하가오,
새우 만두.
하까오.
하가오, shrimp, 그리고 시우마이, 시우마이.
여기는 돼지고기랑 새우랑.
시우마이.
그렇지. 그다음에 이거 라오사바오, 라이웡바오라고.
라이원빵.
라이왕.
This one is custard cream bread. Custard cream.
계란 크림인데 커스터드 크림 진짜 맛있어요.
슈크림 그리고 계란 노란자
와, 어떡해.
맞아.
그런 느낌인데 진짜
아, 나 오늘은 홍콩 가야겠다.
할아버지 거 좀 마셔봐.
향이 너무 좋은데?
뜨겁지가 않아. 따뜻해, 따뜻해. 어때, 시우야? 맛있지? 얘는 향이 좋아.
향 있지, 향.
향이 너무 좋다.
향이 좋아.
진짜 향이 너무 좋다.
이게 매운 고장은 냉장고에 매운
날치알.
다 아니, 이가 매운 소스인가?
시훈 어때? 맛있어?
이거 봐.
맛있지? 옛날 맛나?
완전 똑같지 뭐.
딤섬은 홍콩에서 먹어야 돼.
맛이야 똑같지. 다.